자, 그렇다면 이제 계속해서 다음 곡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변진섭 씨의 세 번째 무릉도원송은 어떤 곡일지 함께 만나보시죠. 로라. 아, 윤상 씨가 작곡한 곡이군요.
그렇습니다. 희망사항과 함께 2집 앨범에 이것도 역시 수록된 곡 로라입니다.
아하.
자, 로라는 또 어떤 사연이 있을까요?
의외로 로라라는 그 단어가 뭔가 사연이 있을 것 같죠.
저는 누구의 이름이 아니었을까 조심스레.
그렇죠.
그런데 얘기 들으면 되게 허무해.
왜요?
왜요?
아무 사연이 없어요, 이 노래는.
로라가 실존
아니요?
그냥 듣는 분들이 그냥 자기의 사연으로 생각하면
인물도 아니고.
뭐 예전에 만났던 뭐 김로라 씨를 그리워하면서 이런 거 아니에요?
돼.
그러니까.
김노라 정말 싫다.
하하.
<laughs> 근데 이 노래 작곡한 분이 윤상 씨인데, 윤상 씨가 제가 처음에 저 변진섭 밴드를 결성했을 때 그때 베이스를 담당했던 분이었어요.
윤상 씨. 아, 정말요? 네네.
그래서 이제 윤상 씨가 형, 내 노래도 저 한번 들어보실래요? 곡도 써? 그래서 한번 들어보자.
네.
그게 이제 로라였어요. 그때 들었는데 라라 라라 라라라라라라 본인이 직접 데모에 녹음해갖고 라라 이렇게 됐어요.
네네. 라라라고 하셨군요. 네네.
이제 그거를 가사를 의논하면서 아, 여기 포인트인데 후렴 부분에 라라를 뭘로 할까? 그럼 로라로 할까?
네네.
이렇게 된 거예요.
네.
그 로라 하니까 딱 맞아 떨어지는 거야.
오, 맞아, 맞아.
그리고 뭔가 이 사연이 뒤에 있는 것 같고 막. 그렇죠.
네.
예. 많은 분들이 지금까지도 로라 하면 누군가 이름이 아닐까, 슬픈 로라 막 이런 것도 있으니까.
그러니까 당연히 그렇게 생각을 했죠. 예.
근데 알고 보면 그런 거예요. 좀 허무하죠. 얘기 안 하는 게 나아.
아니 근데 이게 그러니까 별 의도 없이 낸 앨범이 180만 장 팔리고 가사도 원래 라라였는데 그냥 로라로 바꾸지 뭐 할까 갑자기 사람들이 막 로라는 누굴까 하면서 관심을 갖고 사랑을 또 받게 되고.
하하. 맞아.
이 집은 한 300만 장 나갔어요. 공식적으로.
300만 장이요.
말도 안 돼.
비공식적으로 이렇게 그 뒤에 카운트 안 한 거 있으면 더 나갔죠.
그렇죠.
나 왜 이렇게 자랑하는 거지 지금? <laughs>
아니 잠깐, 그럼 1, 2집만 합쳐서 500만 장은 나갔다는 얘기네요?
500만 장 이상 나갔죠? 정확히 얘기하면.
와. 근데 이 집 앨범부터 로열티를 받으셨다면서요?
예.
꼭꼭 꽂히셨겠어요.
그랬죠. 괜찮았죠. 그 당시에
와.
아, 괜찮은 정도가 아닐 것 같은데요.
꽤 큰 돈이었죠.
예.
와, 대박이네요, 정말.
아 근데 저는 좀 의아한 게 변진섭 씨는 방송보다는 오히려 공연 쪽에 더 무게를
집중을.
그렇죠. 예.
두셨던, 왜 그러셨던 거예요?
아, 그냥 처음부터 저는 그 저의 신념이며 그래야 된다는 뭐 의무감이 있었죠. 들국화 형이나 이문세 형이나 뭐 이런 사람들, 뭐 김현식 형 이런 학창 시절에 그런 모습을 보고 내가 공연장을 가서 보고 행복했던 시절을 겪다 보니까 웬만하면 저 공연 위주로 활동을 해야 되겠다라는 게 이제 머리에 박힌 거야.
그렇죠. 찐 가수다.
그래서 처음에는 사실 애로사항이 되게 많았어요. 왜냐하면 우리나라 현실이 방송을 안 하고서는
힘들죠?
홍보가 안 되죠.
응, 맞아요.
홍보하는 게 이게 뭐가 힘드냐면 매니저들이 너무 힘들어해.
맞아요.
아, 이거 거절한다고?
네, 방송 앨범이 나오면은 출연을 안 하고 노래만 틀어주세요 막 이러다 보니까 이게 뭐가 안 맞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저하고도 많이 트러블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 프로그램 나가는데 나는 안 한다. 공연하면 되지 왜 자꾸 거기에 나가야 되냐. 뭐 요번에도 그랬지. 도원 차트에 나가야 된다는 거야.
아, 근데
그러니까 공연을 계속 하고 있는데 도원 차트 내가 왜 나가냐.
한결 같으시군요.
근데 도원 차트는 나오기 잘했다.
마지막에 또 이렇게 감동을 주시네요.
야,
그런 거죠. 그런 거.
<laughs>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융통성이 없는 말도 안 되는 신념일 수도 있는데 그게 또 지금까지 그냥 뭐 잔잔하게 저를 또 지켜와 줬던 것 같기도 하고.
네.
계속해서 이어가 보겠습니다. 다음 무릉도원송 보여주세요.
너에게로 또다시 돌아오기까지가 왜 이리 힘들었을까. 이제.
변진섭 씨 최대 히트곡이죠.
그렇죠.
네.
네 번째 무릉도원송 2집 앨범의 자, 이번엔 타이틀곡입니다.
아하.
너에게로 또다시. 자, 그야말로 자, 지금의 변진섭이라는 브랜드가 있게끔 해준 최고의 전성기를 남겨준 노래가 이 노래죠.
맞습니다. 근데 이게 의외로 그 좀 짠한 게 이 노래가 오래 못했어요.
응.
예.
아, 그래요?
그 당시에는
왜냐면 이게 희망사항이랑 같이 그 앨범이 있어갖고 이게 치고 올라와서 딱 한 주 1위 하고 그 다음에 다음 주부터 희망사항이 계속
네. 희망사항이 골. 우와.
그러니까 이게 약간 좀 그 둘째, 셋째 치는 장남 같은
그럼 맞아.
그러네.
느낌이네.
예. 그래서 저는 그 뭐 손가락 중에 제일 아픈 손가락 같은
아픈 손가락.
아, 그래요?
그런. 그럼에도 불구하고 곡의 완성도로서는 최고죠, 최고.
최고.
예.
저도 선배님 그 2집 수록곡 중에 제가 굉장히 좀 애창하는 곡이 있고 심지어 제 방송에서 리메이크를 한 곡이 있는데요. 숙녀에게라는 곡이.
아 진짜?
네네. 실제로 제가 뭐 저는 사실 트로트 가수라서 이 노래를 뭐 완벽하게 소화하진 못하지만 감사합니다.
오. 아니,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얼굴도. 아 그러고 보니까 숙녀에게 부를 당시 내 얼굴이 좀 나오네.
<laughs> 아 정말 아우 영광입니다.
예.
영광입니다.
아, 진짜.
아 감사합니다.
아니 약간 눈 있는 데가 나 예전의 모습이랑 좀 비슷한 것
네.
아 진짜요.
같아요. 예.
아우 정말 영광입니다.
눈. 그러면 지금 눈이 비슷한 김에
예, 눈.
네네.
눈만.
눈만 좀 비슷한 김에
아.
네.
숙녀에게 이찬원 씨가 할 수 있으면
오. 오.
아 이게 뭐 반주가 따로 있나요?
있나요?
어쩌면 처음 그때 시간이 멈춘 듯이 미지의 나라 그곳에서 걸어온 것처럼 가을에 서둘러 초겨울 새벽녘에 반가운 눈처럼 그대는 내게로 다가왔죠. 그대의 맑은 미소는 내 맘에 꼭 들지만 가끔씩 보이는 우울한 눈빛이 마음에 걸려요. 나 그대 아주 작은 일까지 알고 싶지만 어쩐지 그대 내게 말을 안 해요. 허나 그대 잠든 간 꿈속으로 찾아가 살며시 얘기 듣고 올래요. 아, 감사합니다.
좋다. <laughs>
네, 마지막에 한 번만 다시 네, 살짝 놓쳐가지고.
아니야. 아니요, 훌륭했습니다. 훌륭했습니다.
확실히 그 이찬원 씨가 훌륭한 가수인 게 자기 색깔이 있네요. 어떤 노래를 해도.
아우, 감사합니다.
예. 근데 저 이 노래 지금 제가 모니터를 보면서 들어보는데 노랫말이 예술이네요.
예술이에요.
그러니까요.
이거 노랫말 시인데요, 그냥?
제가 알고 있는 작사 중에 가장
가중에.
뛰어난.
훌륭한 가사인 것 같아요.
와,
그래요. 와, 진짜 노랫말이 오, 완전 시예요.
아, 진짜 작사를 어떻게 타고나신 것 같아요, 박지환 씨는.
너무나도 아름다운 허명 그대 잠든 밤 꿈속으로 찾아가 살며시 얘기 듣고 올래요.
예. 왜냐면 이 허면이란 말 자체가 사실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많이 쓰는 말이 아니에요.
낯설어. 예, 저 처음에 누나 이거 낯설어 막 그랬어요.
예.
허면? 그러면으로 하면 안 될까? <laughs>
아, 그러면
그러면은 이렇게 <laughs> 그러면은 그대 이렇게 주시면.
아니 뭐? 오케이. 그러면 이렇게 했어.
<laughs>
그러면 그대 이렇게 하겠지.
와,
근데 그렇게 바꿀까?
근데
근데 허면이 낯선데 뭔가 좀 뭐 얘기하는지 알겠죠, 내가.
그러니까 이게 약간의 우리가 고어라 그러죠.
예.
그러니까
고어적.
이게 맞는 거야
네,
예, 이런 말들을 중간에 잘 섞어 써주면 뭔가 아련하고 애틋한 느낌이 더
아마. 느낌에.
맞아요.
배가 되거든요.
예스러운 표현들이
예, 근데 그거를 또 잘 썼고 잘 그런 거 살리는데 되게 특화되신 것 같아요.
소화하셨고. 맞아, 맞아.
아련한 뭔가 사람 마음 건드리는 게.
아 그래요? 아 또 뭐 그렇게 얘기해 주니까 너무 몸둘 바를 모르겠어.
예, 아, 예.
자, 저희가 이렇게 변진섭 씨를 모시고 여러 가지 재밌는 이야기 또 변진섭 씨의 인생 스토리를 들어보고 있는데요. 어느새 이렇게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도경완 씨가 오프닝에 왜 그렇게 시간이 없다고 했는지 알겠어요.
그 봐요. 말을 아껴야 돼요. 시간 이렇게 빨리 간다니까.
그러니까 자, 어느덧 마지막 무릉도원송 한 곡만을 남겨두고 있는데요. 지금까지 무릉도원송으로 공개되지 않은 곡들이 너무 많습니다. 뭐 우리의 사랑이 필요한 거죠. 너무 늦었잖아요. 숙녀에게 새들처럼 너무 많이 남았어요.
아, 자리가 한 자리밖에 안 남았어.
자, 그렇다면 마지막 무릉도원송 어떤 곡인지 바로 만나보겠습니다.
어머,
뭐야?
이거는 아니 왜 본인 노래를 그렇게 많이 남겨놓고.
그러니까요. 본인 곡이 그렇게 많으신데.
아니 뭐 개인적으로 좋아도 했지만 이 곡을 제가 예전에 그 나가수라는 경연 프로그램에 나왔을 때 첫 번째 그 경연송으로 불러서 1위를 했던 곡이에요.
그렇죠. 나는 가수다. 우와.
사람들이 좀 좋아해주고 그다음에 뭐 공연 때도 좀 부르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그냥 애착이 가면서 내 노래처럼 돼버린 거야. 제가 제 생각할 때.
네네.
근데 뭐 제 기억으로 눈물도 살짝 뭐 보이셨던 것 같은데
정말요?
아니야. 그거는 진짜 잘못된 거야.
네네.
그게 왜 그러냐면 <laughs> 대기실에 이제 카메라가 오잖아요.
네.
1등 막 그러면서 와잖아요. 근데 그때 이게 메이크업 한 거 있잖아요. 메이크업 하면서 이렇게 눈 뜨는데 이게 눈에 들어가갖고 막 충혈이 된 거예요.
막 파운데이션이 들어가가지고 네.
그래서 마치 박명수 씨가 아 우리 큰 형님 눈물을 흘리신다 막 이러는 거예요. 근데 그게 이제 그대로.
네.
나간 거구나.
근데 그 순간에 내가 아니야 막 이러는 게 하면 더 웃길 것 같아.
네네.
구체할 것 같아. 그래서 그냥 빨리 넘어가는 게 나을 것 같아. 근데 그 다음 날 뭐 울었다는 등 뭐 왜 눈물을 보였어요.
기사에.
근데 눈물을 흘리니까 감동했어요. 짠 막 이런 피드백이 많이 있었죠. 팩트를 얘기하면 아 전혀 1도 안 나왔습니다. 눈물이. 그때 이제 <laughs> 뭐에 찔려갖고 이렇게 화장품이 들어가서.
그러니까 눈물은.
<laughs>